12.
12. 맞아? 근데 지금 이렇게 잘릴 건 거잖아. 지금 원기둥이 이렇게 생겼지? 맞아?
네.
요걸 지금 x라고 놓을 거지? 맞아? 어?
네.
그래 놓고 놨더니 이게 12고 이게 6이야. 몇 대 몇이야?
1대
2대 1이야. 그럼 요것도 요 큰 삼각형이랑 요거 닮은 꼴이지?
어, 네.
맞아? 그럼 여기가 x야. 그럼 여기 몇이야?
2대
응?
어? 2x 2x.
여기 몇이야, 여기? 여기가 x면 여기 2x겠지? 맞아?
네.
응? 여기가 2x. 됐어? 근데 지금 우리가 요게 높이지, 요게 높이. 맞아?
네.
이게 높이야. 그럼 높이는 뭐가 될까요?
11 빼기
맞습니다. 12 빼기 2x겠네요. 됐어? 그럼 x에 대한 식이 됐지? 됐어?
네.
그러면 부피가 요거야. 응? 그러면 부피는 뭐가 되지? 마이너스 2파이 x의 세제곱 맞아?
네.
더하기 12파이 x제곱 맞나? 그러면 v prime은 마이너스 6파이 x제곱 더하기 24파이 x 맞아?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6파이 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됐어? 언제 언제 극값이야? 0일 때하고 4일 때.
0이랑 4.
맞아? 0일 때하고 4일 때. 그러면 0일 때는 우리 보면 알겠지만 x가 0이면 부피 0이겠지.
응.
맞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8.
4일 때 그래프를 이제 증감표 이용해서 이제 한번 그려봐. 그래 놓고 나서 보면 V4가 최대값이겠다. V4가 최대값이겠지.
네.
V4는 뭐가 돼? 여기다 4 넣어봐. 또 계산 못하네. 몇 나와? 계산해주세요. 빨리 계산해줘.
64, 8.
64파이?
네.
64파이 나온다. 답은 64파이.
음.
됐어? 응.
지금 여기서 솔직히 어려운 거는 뭐야? 딴 건 안 어려워. 뭐 높이를 뭐라고 할지 모르는 거 요것만. 근데 요거를 잘 못할 수 있어. 근데 이 문제 봤잖아. 비슷한 문제 나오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네.
응? 처음부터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 본 적이 있으니까 하는 거지. 응? 자, 두 번째 4번 본 적이 있는 건 기억해. 4번 볼게. 요번에는 봤더니 기침을 할 때 기도가 좁으면 좁을수록 좀 더 빨리 나오는 모양이야. 맞아? 뭐 이제 완전히 뭐 비례관계는 아니고 3차 함수의 관계가 있네. 맞아? 문제는 읽었니? 문제는 뭔 거야? 기침을 할 때 목구멍을 원기둥 모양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디 있어? 원기둥 모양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러면 목구멍이 이렇게 원기둥 모양이야. 응? 근데 여기에서 요 반지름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단면의 면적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튀어나오는 속도가 변한대. 됐어? 요거를 R이라고 놨을 때 얘는 요번에 뭐라는 거야? 공기의 최대 속도를 구하래?
네.
최대가 될 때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지.
네.
그러면 요때는 아까 지금 여기서는 최대값을 구한 거고 3번에서는 최대값을 구한 거고 4번에서는 최대가 될 때의 변수는 하고 물어본 거야. X값을 물어본 거야. 됐어?
음.
그러면 여기서 이제 R값을 물어본 거겠지. R이 변수니까. 똑같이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하면 돼? 지금 요 범위 안에서 R prime을 구해야 되는 거지. 아, R prime이래. 뭐? V prime. 맞아?
음.
V prime을 구해. V prime 빨리 구해봐. 뭐 나오니?
아.
해봐 얼른. V는 V 정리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CR의 세제곱 더하기 CR0 R제곱 이렇게 되지? 맞아? 그러면 V prime은 뭐가 돼? 마이너스 3CR의 제곱 더하기 2CR0R. 맞아? 근데 R0는 그냥 숫자야. 초기 반지름이잖아. 맞아? 그러면 지금 R에 대해서야. R로 묶어. CR로 묶어. 마이너스 CR로 묶어봐. 그럼 뭐가 돼?
MR 마이너스
3R 마이너스 2R0. 맞아?
네.
맞아?
네.
그러면 언제 극값을 가져?
0
R이 0일 때하고 3분의 2 R0일 때.
3분의 2 R 네.
맞아? 그래서 그때에 그걸 구해보면 R은 어디서부터야? 2분의 1 R0부터 R0까지인데 R0까지인데 맞아? 그 값은 언제? 3분의 2 R0에서. 그러면 V prime은 요때가 0이야. 맞아? 어? 근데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맞아? 응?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V 최대가 언제야? 요때. 근데 최대 값을 구하래. 그때 R을 구하래.
R
그때 R을 구하래. 그럼 R은 뭐일 때? R이 3분의 2 R0일 때 최대 속도 맞아? 근데 답은 뭐래?
네. 3분의
몇 배가 될 때. 그래서 몇 배? 답은 3분의 2배.
3분의
됐어? 응? 할만해? 응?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91페이지 별표. 별표 3개 쳐놓고. 91페이지 별표 3개 쳐놓고 노트 피세요. 노트 필기 요거 하고서는 거둘게.
네.
노트. 자, 노트를. 왜 나는 안 돼? 응?
그래서 뭐가예요?
왜 다음 페이지가 추가가 안 돼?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 너네 어떻게 해서 그냥 추가가 되니? 안 올라가.
음.
내리는 걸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뭐?
옆으로 넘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옆으로 넘기라고? 안 돼. 이거 스크롤 위로 했는데?
아니에요? 아, 그럼 편집을 누르세요.
아무리 해도 안 돼. 어?
저 오른쪽 위에, 아, 그거 말고. 저 펜 그려져 있는 거.
뭐? 어?
펜 모양 있는 거.
뭐야?
그 두 번째 거.
펜? 이거?
아, 그 옆에.
이거?
그거, 그거.
아, 그 왼쪽에 플러스 그 왼쪽에 왼쪽에
플러스, 플러스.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 가서요.
이거?
네.
네, 네.
아, 이렇게밖에 안 돼? 매번?
모르겠어요.
아, 나 진짜.
저는 아이패드는 원래 모를 수 있는데.
아, 정말. 알겠어. 자, 다시. 자, 노트 필기 하세요.
민서야, 연구를 해요.
자, 보겠습니다. 노트 필기. 두 번째. 보여?
네.
네.
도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함수의 그래프 개형 그리기. 91페이지에 잘 나와 있으니까 이거 별표 이렇게 써놔. 찬이 쓰고 있어? 너 노트 어딨어? 나 오늘 노트 거둘 건데. 빨리 써. 저 공부터 뺏어 쟤. 또 너 거야?
예.
누구 거야? 왜 갖고 왔어?
심심해서요.
자, 필기를 합니다. 한 3개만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 아, 잠깐만. F prime x의 그래프를 가지고 fx 그래프 그리는 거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해볼게. 일단 fx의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이때가 알파고 이때가 베타야. F prime x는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
어,
0이냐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하다 그랬지?
네.
네,
그러면 여기서 그래프도 마찬가지야. 요 x축을 기준으로. 맞아?
네.
여기 0인 점 알파와 베타가 중요하고, 그리고 요걸 기준으로 어디가 양수야?
네,
여기가 양수. 맞아? 여기는
음,
음수, 양수.
음수, 여기는 양수.
음,
됐어? 양수 음수인 게 왜 중요해? fx가 증가, 감소, 증가한다는 거 아는 거지?
증가 감소. 네.
맞아? 이걸 알고 있을 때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fx의 개형은 알아도 정확히 그 값을 알 수는 없어. 식을 모르면.